K-Bridge, let's play! 하나, 둘, 셋, 함께해요, hey! K-Bridge all day. K, K, Bridge all day! 브리지는 즐거워 다 함께 say.
일 번 보드의 핵심은 무엇이 될까요?
자, 우선은 경쟁 비딩입니다.
네.
경쟁 비딩 시퀀스에서 우리가 요 West hand 같은 경우에 파트너가 one heart overcall한 상황에서 어떻게 표현을 해야 될까?
네. 네.
여러 가지 방법이 있다 그랬죠?
네.
Preemptive로 쓰리로 바로 뛰는 것도 있고요.
네.
아니면 그냥 two heart로 그냥 single raise, 혹은 이렇게 뭔가 파트너십 bidding을 만들어서 이렇게 중간 사이즈의 mixed raise, 혹은 투 레벨로 상대방 무늬를 cue bid, two die에 여기 지금 one die로 오픈했거든요, 상대가 투 레벨로 cue bid, 이렇게 여러 가지 방법들을 한번 생각해 보시는 게 좋고요.
Single raise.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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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내 hand가 어떤 hand, hand마다 다르겠죠?
네.
어떤 bidding이 좋은지를 한번 생각을 해보셔야 돼요.
네.
그러면은 좀 더 우리가 게임을 걸지 말지, 어느 레벨에서 멈출지를 좀 더 효과적으로 생각할 수 있습니다.
네. 네. 어우, 이 십일 번 hand는 네. 장수에서 아홉 장, 열 장으로 아주 네.
그렇죠. 아홉 장 fit을 보이면서 점수를 보인다.
네.
여기도 어땠어요? North South도.
네. 아홉.
몇 장 fit? 아홉 장 fit.
네.
그리고 플러스 알파로 여기 singleton heart.
싱글톤. 네.
그리고 또 다른 무늬가 이렇게 잘 맞았죠?
두 번째 슈트에서 네. 하트도 좋고 네.
그러면 어떻게 한다고요?
점수가 낮아도 과감히 게임을 갈 수 있다.
그렇죠. 우리가 언밸런스, 이렇게 언밸런스 hand일 때가 bidding을 더 적극적으로 하셔야 되는 거예요.
네.
특히
슈트 게임에서.
four spade, four heart
아, 메이저에서도.
메이저 게임에서 bidding을 우리가 적극적으로 하지 않으면은 맨날 four spade, four heart를 놓치게 됩니다.
메이저 게임에서. 아, 네.
그리고 나아가서는 식스 하트, 식스 spade, small slam이나 grand slam 놓치는 경우가 생기겠죠.
아,
좀 더 언밸런스 hand일 때 공격적으로 bidding합니다.
네.
가 핵심 포인트입니다.
알겠습니다.